당신의 라이벌은 누구십니까?
기수, 인규,
더 라이벌 시즌2! 살았구나 살았어 살았습니다.
살아. 돈 내려온다. 돈 내려온다. 출연료가 이제 지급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아이 셋이 된 우리 홍인규가 더 라이벌 시즌2가 가는 바람에 가장으로서의 명분이 생겼다 아닙니까?
아유. 골프존 구독자 여러분 진짜 감사합니다. 고정방송이 없었는데 하나 생겼어요.
그렇습니다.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저 분칠도 하고 샵도 갔다 오고 매니저 차도 타고.
네네. 그렇습니다. 연예인으로서의 삶을 연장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여러분들은 저희한테 매친이 코프세요. 네.
왜요, 왜?
방송 연장의 꿈.
아, 생명 연장! 네.
<laughs> 염장이요?
혀도 짧은데요. 네. 연장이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오늘 함께해 주시라 믿고 있습니다.
네.
더 라이벌 시즌2는요, 새로운 또 special MC와 함께 하는데요.
이분이 오신다고 하니까 분위기가 화사해졌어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냥 미인만 모시는 게 아니라 골프 스윙도 아름답고 외모도 아름다운 그런 분은 하고 싶다고 이야기했더니 이분을 또 추천해 주셨는데 저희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쵸? 우리 박교희 프로님!
야, 우리 박교희.
왔구나! 왔어!
와.
꼬부기가 왔구나! 우리 꼬부기 인사!
땅다라당다당다라. 네, 네.
네, 우리 꼬부기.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박교희 프로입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아, 우리 박교희 프로. 박교희 프로의 무한 매력에 한번 빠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자, 오늘은 또 특별하게 저희가 대결을 준비를 했잖아요.
실시간 라이브로 여러분들과 함께 네트워크 플레이를 하는데 500명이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덕하이 81님이 헉 교희짱 이뻐요. 예.
와.
네네. 아, 근데 저는 스윙이 더 이뻐서 오히려 미모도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것 같아요.
네. 지금 대기가 너무 길어요 하시는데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 있게 지금 우리 네트워크 방을 만들어서 들어오고 있거든요.
네네.
500명 이상.
124분에게 오늘 선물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즐기셨으면 좋겠고요.
네. 지금 잘 나가시는 유튜버 분들이 많이 하고 심장님, 하기원님도 들어와 계시고요.
그래요?
우리 정명훈 형도 들어오고 그리고 깡패 용가님도 있고 골프 좋아하시는 유튜버 분들이 많이 들어와서 더 라이벌을 또 사랑해주고 계십니다.
공치는 명훈이? 아이구야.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자, 우리 박교희 프로 오늘 이제 경기 들어가기 전에 각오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네트워크 플레이 한다고 해서 연습을 좀 하고 왔는데요. 변 MC 그리고 홍 MC 저까지 해서 열심히 한번 쳐볼 테니까 오늘 재밌게 플레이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화이팅!
그리고 저희도요, 잘 치면 선물이 있대.
저희도 10등 안에 들면 저주파 치료기, 손목 치료기 준대요.
너무 좋은데.
우리도 열심히 칠 거야. 그리고 오늘 한 홀 한 홀 한 홀씩 맡을 겁니다.
그쵸?
어떤 홀이 나갈지 몰라요. 어찌됐건 6홀은 책임져야 됩니다.
저는 약간 페이드에 강하고요. 여긴 드로우에 강하고 여기는 악성 스트레이트.
드로우.
악스.
그렇습니다.
악스, 네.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라이벌 시즌 2!
라이벌.
둘이 되어버린 날이 증거.
자, 많은 분들이 지금 댓글 남겨주고 있어요. 빨리 시작하라고. 너무 조급쟁이야.
네.
네.
사장님 눈치 보인대요.
아니, 왜냐면 골프존 지금 들어가 있는데 사장님 연습 시간 한정이 있잖아요.
네. 자, 이분은 한번 읽어주십시다.
네.
광주 나이트 화이팅. 자, 광주, 요즘에 나이트가 어렵거든요.
<laughs> 그렇죠.
네.
또 많은 분들 댓글을 좀 읽어줘야 우리가 또 라이브 하는지 알고
네.
아, 그럼요.
있으니까요.
그렇습니다.
강원도 화이팅! 강원도 힘!
화이팅, 화이팅!
자, 화성 라이언님이 게임하다 늦을까봐 끊고 왔습니다. 그 정도로 똥을 끊었대요.
아유.
<laughs> 우리 박교희님이 위해서 박교희님 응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선물 하나 박교희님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똥을 끊었어요, 여러분들. 노력하겠습니다.
눈부셔서 화면을 못 보겠어. 어머.
누구요, 누구요?
오!
아니하셔, 네.
자, 이제 카운트다운 5초 세겠습니다. 5, 4, 3, 2, 1.
4, 3, 2, 1.
함께 하시죠!
감사합니다. 첫 홀. 그래도 아무래도 우리 기수 형이 우리 또 대장 아니겠습니까?
우리 대장이죠.
아, 새로운 또 손님.
큰오빠. 아유, 저희 큰오빠 붙여야죠.
아, 아니다. 우리 또 새로운 손님이 또 멋지게 또 시작을 장식해주면 또 괜찮아요.
야, 지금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막 라운드 입장하고 계십니다.
자, 와,
야, 대단합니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야.
들어와, 들어와,
시작했어요, 시작했어요.
들어와, 들어와.
와,
쳤다!
멋 좀 치나!
상복!
한상봉님, 네,
한상복 어떻게 치냐?
첫 번째로 치신 멋 좀 치나님 선물 드립니다.
러브!
난리 납니다.
주다채님, 와, 이거
와, 이거 장관이다.
대박입니다.
장관입니다.
<laughs> 와, 진짜
해저드.
야, 자, 아이언맨 같아요.
장관이다, 이거.
우와,
대박입니다. 아, 박서방 빠졌어요. 아, 박서방 해저드 왜 빠져?
아, 껌공님.
예, 박서방 해저드 빠졌고요.
와,
쉬리 날다 날아가고 있고요. 포스 100님 뭐 난리 납니다.
아유.
민키 여신님 간신히 넘어갔고요. 자, 민키 여신님, 와.
어디로 쳐야 되는 거야?
안양 맥길로이님, 예, 거리 170 나갔고요.
다
자, 우리 디렉터 최님 쪽으로 치면 될 것 같아요.
700분.
700명. 와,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야,
더라이벌 시즌2. 치겠습니다.
700분과 함께합니다. 자, 이제 박교희 프로 합니다.
Good shot! 아, 제일 안전한 네, 페이드 구질로 멋지게 자, 페어웨이 안착을 했습니다.
와.
와, 하규현 프로님 아니야?
와, 빨리 가자.
자, 첫 버디 한상봉님 축하드립니다.
와.
이야,
파우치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관입니다. 700분이 함께 플레이를 하고 있고요.
장관.
자, 지금 하견 프로 지금 거의 뭐 가까이 붙였죠?
네, 그쵸.
하규현 프로님.
아유, 이대로 질 수 없어.
이렇게 핀으로 쏘는데 한 분이 생크나면 너무 티날 것 같아요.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맞아요. 우리 박교희 프로 몇 번 잡나요?
저 100m 56도 풀스윙 하겠습니다.
100m 정도 되는데. 56도 풀스윙이요?
네.
대단합니다. 56도로 100m 갑니다. 아, 힘이 좀 들어갔는데요?
아, 잘못 맞았어요.
힘이 좀 들어갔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벙커 안 돼, 벙커 안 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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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쟤는 56도는 솔직히 좀 무리라고 생각을 했어요.
와.
네, 네. 제가 지금 이거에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집중해야 돼.
와.
네, 집중해야 돼요. 오, 우리
난리 납니다.
거의 난리 났어요, 지금.
샤넬루이님, 네.
대한민국 최고의 기술을 지금 우리 더 라이벌 시즌2에서 볼 수 있습니다.
야, 세상이 이렇게 변했네요.
그쵸.
멀리 있는 친구들하고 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야, 그쵸.
지금 뭐 그린 장난 아닙니다.
페어웨이.
divot 자국 지금 다다다다다 해가지고 지금 divot 3 하는 아주머니들이 두 트럭이, 자, 지금 버스 두 대로 대기 중이십니다. 이 홀 지나고 나면 divot 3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힘드실 것 같아요. 네, 네. 이 그린은 오늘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네.
내일, 네.
자, 우리 박교희 프로.
자, 물찬 제빈이 벙커에 잘 탈출했고요. 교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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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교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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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파!
나이스 파!
퍼팅 해야 돼, 퍼팅 해야 돼.
아유. 네, 퍼팅, 퍼팅. 지금 뒷사람 퍼팅 라인이 보이거든요.
어머머, 저 공 들어가는 거 봐.
보고 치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똑바로, 네.
와, 대박이다.
와, 이거 장관이다, 진짜.
반곡동 휘발유님, 네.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불을 지피면서, 네.
<laughs> 야, 이거 뭐, 야, 집중, 집중.
집중해야 돼요.
여러분, 이거 쉽지 않습니다. 야, 대박이다.
자, 어유, 어유, 우리 포기 모르는 형님, 빠지셨어요.
나이스 파.
나이스 파!
자, 여러분들도 좀 서둘러 주세요.
야.
야,
그래서, 네.
2번 홀.
홍인규 씨 나갈까요?
네, 한번 제가 한번 나가고 있습니다.
난리도 아닙니다. 난리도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너무 똑바로 갔다, 저분. 누구지? 지니어스 제이.
홀인원 나오는 거 아니죠?
오, 진짜, 홍인규, 우와. 오히려 화면을 보지 말고 공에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네, 맞아요.
140m. Good shot.
아, good
아,
아, 좀
shot.
좀 땡겼지만 괜찮아요.
땡겼어요.
약간 땡겼지만 괜찮아요.
On만 되면 돼.
네, on만 되면 돼, on만 돼. 파가, 우리 적당히 파.
on만 내면 돼. 가자!
오, 나이스.
아, 나이스.
오. 와, 진짜 떨리네요. 저는 2년 동안 골프 방송을 하는데 이렇게 떨린 적 처음인 것 같아요.
와,
난리, 난리.
이야.
난리다, 진짜 난리.
700개의 공이 날아다니니까 사람들도 난리 났네, 난리 났어.
네.
자, 그리고 이상윤님 진짜 난리다. 와, 어떤 분은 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안 맞아서 저희가 나중에 또 한번 시간도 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보3, 예, 웃겼죠? 김송우님, 네, 우신가? 이게 뭔 소리죠? 우산가? 뭐지? 네.
아, 제가 셌네요.
자, 홍인규님, 이거,
아.
야, 어떤 분은 지금 네트워크로 지금 서로서로 화면이 지금 주고받고 있는 거죠?
와. 네.
대박이다. 다른 분들의 화면도 나와요.
와.
이거 대박 아닙니까?
정말 너무 긴장을 했는지 엄청 길게 쳤어요.
대박.
첫 홀인원!
오!
홀인원 나왔어요, 홀인원!
와!
샌드장이님
와!
홀인원!
축하드립니다.
샌드장인님!
샌드장이님! 홀인원!
샌드장이님에게 선물 보내드립니다.
와, 대박!
홀인원.
너무 축하드립니다.
홀인원!
우와, 대박.
와, 네.
정명훈 8위. 정명훈이 8위.
이야.
야, 인규야, 너 때문에 우리 순위 못 들겠다.
한 번만 눌러주세요.
자, 인규 씨, 인규, 아니, 너무 약한, 야야야야야, 됐어, 됐어.
인규님!
나이스 보기.
가자자자자자자자!
와,
쎄쎄쎄.
파?
죄송합니다. 아우.
보기인가?
복입니다. 아, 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제가 똥을 쌌네요. 나쁜 놈, 나쁜 놈, 나쁜 놈, 멍청이.
너무 긴장이 됐어요.
김상우님.
야, 김상우님이 두 홀 쳤는데 3언더예요.
와.
와, 정말 너무 스코어가 부끄럽네요, 제가.
이거 뭐 말이 됩니까 이게? 운동 고수가 많습니다.
자, 인규 들어가라고 항구님 감사합니다. 들어가서 좀 쉬고 정신 차리겠습니다.
네.
네. 아, 홀인원 진짜 축하드립니다.
와, 저분인가 봐. 용바라기님이 그냥 스윙이 자주 나오네. 예.
변기수님께서 똥 치워주세요.
아, 똥이요? 제가 똥인데요. 네.
<laughs>
<laughs>
변치워. 네. 단독 1위 김상우님 축하드리면서 정명우님도 12위로 지금 1언더를 달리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정신 바짝 차리고 저처럼 멘탈 나가면 안 되고요. 저희는 이제 375위 저 때문에. 아, good shot!
야, 땡겼다, 땡겼다, 땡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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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겼어. 땡겼지만 나 빼.
약간요, 약간요.
자, 신월동
괜찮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동용님과 함께, 네.
괜찮아요. 페어웨이,
아유, 페어웨이, 페어웨이.
나이스 페어웨이.
페어웨이.
자, 차미슬님이 기수님 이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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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셨는데 292 남아가지고, 네, 그거 힘들 것 같고요.
몇 미터예요? 아, 잘못했습니다.
네.
이제 잘라갈게요.
네, 저희가 김상훈님, 자기는 에러가 났다고, 네, 잘 치셔야 됩니다.
<laughs> 6번. 우리 역할 분담하면 되겠다. 나는 참만 신경 쓸게.
네, 나간 사람이 참만 신경 쓰고, 우리 또 댓글 좀 읽어주세요.
할 때는 오케이.
아, 제가 진짜 마음에 드는 게 있었는데, 꾸부꾸부 프로님 왜 맨날 같은 티만 입나요?
네.
프리티.
아, 오, 좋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프리티분, 네.
아, 네. 네, 오, good shot.
박교희, 네, good
페어웨이.
아, 잘 쳤네요.
shot.
오, 씨박, 잠깐만요.
아, 잠깐.
네?
씨박, 아니, 그 아이디가
네.
아, 예.
옆에 동영상이 뜨거든요.
네.
근데
네네.
아이디가 약간 욕 들어가신 분 있어가지고, 네.
아이디가 너무. 첫 이글 나왔어요. 아까 첫 버디였고 첫 이글 나온 거래요.
와. 자, 손대진님께서 첫 이글, 5홀에서 첫 이글을 해주셨습니다.
아, 그래요? 아, 다섯 번째 홀에서 첫 이글이 나왔네요.
네.
첫 홀인원에 첫 이글에 뭐.
자, 저희는 제가 똥을 싸서 373위를 하고 있습니다. 직접이 많이 해줄 거예요.
맞아요.
자, 피칭! 와, 피칭 꽂아!
붙나요?
가자!
붙나요?
간다!
기수형에게
가자!
꽂아!
붙나요?
가나요?
꽂아!
와, 기수형 고마워요.
꽂아! 야! 야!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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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나! 나!
사달라님께서 똥을 치워달라고 내주셨고요.
라인가 어렵다, 근데.
홀인원 많이 나오겠네요. 이상훈이 감사하고요.
라인이 어려워.
아, 주영한선님 살짝 빗나갔습니다. 자, 넣으면 160, 넣으면 160, 넣으면 160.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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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자, 넣으면 160, 넣으면 160, 넣으면 160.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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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자, 넣으면 160, 넣으면 160, 넣으면 160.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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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기수형 고마워.
똥 치웠네, 똥 치워.
똥 치워. 인규가 싼 똥을 치워. 어우, 감사합니다.
아, 화이팅!
긴급 공지입니다. 알립니다. 더라이벌 시즌2에서 알립니다. 여러분들 적당히 적당히 여러분들 속도를 좀 지켜주면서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7호를 지금 치고 계신 분 있는데요.
네.
혼자 치더라도 좀 적당히 네, 친구들과 얘기하고 같이 동시 접촉으로 네, 같은 톤을 치면서 네, 재밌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좀 신중하면서 신속하게 해보겠습니다.
네.
와.
Nearest들도 많이 생겼고요. 지금 대한민국 최고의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스피드를 좀 내달라고 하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 그러네요. 네, 자, 중요한 건 저희 신경 쓰지 말고 본인 홀은
네.
네.
집중을 하세요.
네.
저희가 중계 다 하겠습니다. 제가 걱정했던 깨진 공에 걸리신 분이 있어요. 근데 처음으로 깨진 공 걸렸다고 글을 남겨주신 분이 계셔서 안중건님인가 계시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그분한테 속 쓰려서 얼마나 잠 못 주무시잖아요. 숙취해소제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속상해서 술 드실 거거든요.
우리 안준건님, 예, 숙취 해소제,
네. <laughs>
네, 잘 받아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Good shot.
Good shot!
아, 박교희.
자, 박교희, good shot!
박교희. 나이스.
스핀, 스핀, 스핀!
괜찮아요. 괜찮아요.
나이스!
잘 쳤어요.
자, 11m 버디 펫을 남긴, 네.
아우, 똑바로.
똑바로.
좋아요.
똑바로입니다.
저 빼고 다 버디 하실 것 같아요. 류현수님 구경 가고 싶다.
아, 류현수님, 제가 아는 동생이랑 이름이 똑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네.
저의 골프 라이벌이랑 이름이 똑같습니다.
그쵸?
네, 정말 제가 좋아하는 동생인데, 아, 현수도 들어왔어야 되는데.
자, 윤항훈이 인규 똑바로 하라고. 네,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르막 펫, 오르막 펫, 오르막 펫, 오르막 펫.
자, 살짝 오른쪽이거든요. 살짝 오른쪽. 살짝, 아, 먹었어요.
박교희, 박교희, 박교희. 아,
아.
아직 박교희 프로가 사실 그 스크린 골프의 경험이 많진 않지만 지금 맹 연습을 하고 있거든요.
오르막을 놓쳤습니다. 네. 그쵸? 그쵸?
점점 회차가 거듭날수록 잘 칠 겁니다.
네, 꼴등도 상 주나요? 꼴등은 네, 저희가 아쉬움을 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미련.
네, 미련.
네, 미련, 미련, 미련 때문인가.
네.
와!
이만큼 민감합니다.
아, 민감합니다. 빠른 그린이기 때문에.
와, 엄청 민감하네요.
질투어고요.
그쵸?
여러분들이 오늘 평소보다 내가 실력이 안 나오는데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네.
자, 근데 정말 깜짝 놀란 건 뭔지 아십니까?
뭐예요?
김상훈 님이 지금 현재 8언더를 달리고 있습니다.
아, 진짜로요?
<laughs> 네, 8언더를 달리고 있어요.
이야.
홍인규의 투온쇼 갑니다.
네, 네, 홍인규 한번 세게 쳐보겠습니다.
투온쇼. 야, 인규야, 나가도 좋으니까 투온 가자.
네, 네, 저희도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가자, 가자.
김상훈 님이 예, 토탈 8언더입니다.
와.
대단합니다.
와,
매월 버디를 잡아내고 있고,
진짜 대단하시네요.
대단하시네요.
솔개바람짱이. 자, 홍인규.
아, 나이스.
아, 야, 평소에 인규의 스피드에는 못 미치지만 정확하게 쳤고요.
네, 긴장을 많이 했다는 거죠?
two on을 할 수 있는 거리에 왔어요.
네, 나이스 페어웨이.
나이스.
네.
한번 보여주세요.
왔구나.
왔구나, 한번 가겠습니다.
아니, 저는 이게 장관이에요. 이 모습이.
완전 장관이죠.
너무 좋아요.
700분과의 대결. 과연 또 이제 이 방의 접속자들도 1,500분이 넘었습니다.
Two on 갑니다. 와.
어려워요.
만회하자.
양파했어요. 에이미님이 양파했다고. 아, 첫 양파.
아유, 저도 보기했어요.
네, 저희가 우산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가자!
에이미님 첫 양파.
아, two
아,
우산 하나
on은
우측 괜찮습니다.
보내드릴게요.
실패했습니다.
네.
버디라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빼요, 빼, 빼.
아, 이게 조금 속도가 다를 수밖에 없는 게, 근데 어떤 분들은 세 분이서 치고 어떤 분들은 혼자서 치고 이러니까 좀 순위가 있는데, 다음에는 우리 이거 하게 되면 최소한 2인 1조나 이렇게 맞춰서 한번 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 good shot.
아, 좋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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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화이팅, 화이팅.
아, 우리 홍인규.
나이스, 나이스.
아, 이 정도면 충분히 넣죠.
간다. 어우, 세면에서
버디 하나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팀이 잘 맞는 게 보기 나오면 바로 버디로.
첫 오비 상품은 없어요? 없습니다.
네.
없습니다. 그런 건 아쉽게도 준비하지 않았는데요.
집에 가서 맥주라도 하나, 예, 여러분들. 아까도 그냥 첫 양파는 양파를 했다고 얘기를 자랑하진 않거든요.
버디!
아!
아, 오늘 양쪽에서 똥을 싸는데요.
네, 아, 큰일 났네요.
지금 1등이 8언더예요.
스카쪼님 5번 홀에서 이글 축하드리고요. 스카쪼님. 자, 와. 제발 화면을 보지 마요.
죄송합니다.
제발 집중을 해요.
화면을 보면 정신이 없어요.
자, 우리 변대장.
변대장님밖에 없어요. 아, 죄송합니다.
변대장님. 변대장님, 부탁드릴게요.
어렵다.
저희 두어 똥 데리고 <laughs> 죄송합니다.
좀 멈춰주세요. 아, 좀 놔주세요.
놔라, 놔라.
아, 가지 마시고.
쌍똥이 지금 투오바로 저희는 416등을 달리고 있습니다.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여러분들 지금 순위 안 좋으신 분들도 침착하시길 바랄게요.
네,
저희 아직 남은 홀이 많으니까요.
네, 10등 안에 들어야.
아,
10등 안에 무조건 들어야 된답니다.
네.
이런 세 글자가 생각이 나네요.
네.
글렀다.
네. <laughs> 이런 10등, 네.
<laughs> 예.
자, 하지만 기수형이 있으니까요. 파5는 기수형이 쳤어야 되는데 제가 쳐가지고.
그니까요.
Nice draw, nice draw. 아, 기수형이 해내네요.
아, 나이스.
역시 기수형.
예, 일단 예, 뭐 방향을 좀 너무 잘못 봤는데 거리는 딱
역시 변형.
네, 6번에서 기다려요.
좋았습니다.
곰팅준이님 감사합니다.
자, 빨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같이.
예.
명훈이 형은 몇 등인가요? 하시는데 지금 성적이 제대로 보이지 않아서.
네.
아이디어가 생각났습니다. 전화 연결해보자.
네. 네.
정명훈 씨랑 전화 통화 어떻습니까? 몇 등인지. 그런 것도 좋지 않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라이브만의 묘리.
네.
예, 전화기 준비하세요.
네.
뭐라고 했냐, 근데.
자, 홀컵 한번 들려주세요.
그냥 칠게요, 그냥 칠게요.
여기 방금
어?
그냥 칠게요, 그냥 칠게요, 그냥 칠게요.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그냥 칠게요.
변기수, 변기수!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그냥 칠게요.
변기수, 변기수!
그냥 칠게요, 그냥 칠게요, 그냥 칠게요.
들어간다, 들어간다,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그냥 칠게요.
변기수, 변기수!
여기 방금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그냥 칠게요, 그냥 칠게요, 그냥 칠게요.
들어가자,
가자.
그냥 칠게요.
들어가자, 들어가자. 변기수, 변기수! 나이스! 와, 기수형님이네요. 와, 100등을 올려주시네요.
와, 이걸 또 하네요.
감사합니다. 저희 쌍똥, 네.
이걸 또, 아, 이걸 또 깨끗이 치워주시네.
야, 우리가 좀 속도를 내고
와, 정말.
네네네.
정명훈 씨와 통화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좁은 홀에서는 우리 또 박교희 프로님께서 공략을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네.
지금 1,500분이 들어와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람쥐 화이팅, 공치는 명훈이 화이팅, 변기수 화이팅.
네.
오, 조백규님은 또 이글을 냈다고.
아, 조백균 씨도 들어와 계세요?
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그 아마추어 1등이시죠?
그쵸,
네.
미드아마.
미드아마 챔피언.
대단하신 분이에요.
미드아마 1등.
골프존을 너무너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습니다.
싱글 골프님께서 교프로 화이팅. 네.
화이팅!
자, 우리 교프로가 오늘 저희와 함께하게 됐는데 활력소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크린 골프를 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 보세요. 자, 잘 치잖아요.
아, good shot.
가능성이 아주 무궁무진합니다.
네, 자, 교프로가 보기는 했지만 이번에 버디로 또 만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버디로 하겠습니다. 버디 잡을게요.
요거는 뭐 56도나 52도 뭐 이 정도가 좋을 것 같은데요.
네.
근데 너무 좋은 게 지금 다른 쪽 나스모가 같이 보입니다.
그래요.
네, 정말 함께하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또 라이트님 이글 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근데 라이트님 죄송한데 좀 빨리 좀 치시라. 우리도 7번 홀 천천히 치고 있는데 5번 홀이면 언제 끝납니까? 어서 오세요.
한상봉님 갑자기 two over로 388등으로 떨어졌습니다.
Just the two of us.
네, 잘 치고 있을 때 좀 긴장하셨어야 되는데 나이스!
에야. Good shot. Good shot. 아, 나이스. 이런 거를 사정거리라고 하죠.
그쵸? 네.
네, 7m 안쪽, 10m 안쪽은 다들 버디를 노려볼 만해요. 우리 황성환 님이 박프로님 샷 너무 이뻐요 라고 칭찬해 주셨고요.
고맙습니다. 제가 이번에 꼭 버디를 성공할게요.
자, nice.
네네. 조드로우시라님이 MC 이기면 상품 있나요? 아니요. 여러분들이 직접 100등 안에 드셔서 선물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100등입니다. 할 수 있어요.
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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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디.
버디다, 버디다. 아, 버디다, 버디다. 100등입니다. 할 수 있어요. 버디다, 버디다. 아,
아, 조금 짧았습니다. 그래도 나이스 파.
아, 어?
지금 매사끼님께서 또 아마추어 고수님께서 1등을 달리고 계시네요.
네네. 매사키라는 뜻이 총 이러는 거거든요.
그쵸, 그쵸.
예. 자, 이제 홍인규 397m.
네.
자, 우측은 안 죽어요. 그러니까 페이드를 좋아하잖아요.
네.
안전합니다. 코스예요.
네. 페이드를 치겠습니다, 그럼.
아, 이것 때문에 골프존 예약이 안 되더라. 이렇게 인기가 많았습니다.
와, 너무 좋네요.
아, 진짜 예.
행복하네요.
참 아부성 멘트 잘하시네요, 다들.
<laughs>
자, 보세요. 예, 페이드. 그쪽이 괜찮다고 그쪽으로 치잖아요.
자, 죽지 않는 페이드.
이거 좀 위험하지 않나요?
간다, 간다, 간다.
하지만 좋지도 않은 페이드.
러프로 들어가지 않을까요? 어우, 나쁘지 않아요.
어우, 나이스. 네, 살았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자, 네.
헤비 러프는 아니죠. 자, 118m 피칭 치면 될 것 같은데요? 120m보다 한 5m 커도 괜찮아요.
자꾸 여기서 막 자꾸 이글, 버디 자꾸 떠요. 진짜 다들 잘 치시네요.
그러니까 네, 너무 더 떨려요.
근데 남의 스윙을 신경 쓰는 것보단 그러니까 우리의 템포를 신경 쓰면서 이거는 되게 도움이 돼요.
우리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신 너무 늦장 플레이들도 티가 나는 거니까 늦장 플레이 안 하면서 즐겁게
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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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디로 저도 만회를 하나 했으면 좋겠어요.
칙칙.
킥! 찢!
좋아요.
어우, 다행이네.
나이스, 나이스. 지금 명훈이 형 9월까지 2 언더랍니다.
아, 우리 명훈 씨가 사실 생각보다는 지금 스코어가 안 나오고 있어요. 왜냐면 정명훈 씨의 최고 스코어가 17언더인가 그러거든요.
백 티에 친대요. 와.
백 티에서 친다고요?
네, 지금 백 티래요. 백 티에 치신다는 것 같은데요.
왜요? 왜 백 티에 우리 화이트인데 프론트인데?
프론트예요?
왜 프론트예요? 왜 뻥치지?
물어보면 되죠.
오, 아, 왜 다 짧죠?
제가 매우 빠름에 좀 약해가지고 파로 마무리했습니다.
오케이.
자, 한백님께서 또 순위권 안에 들어왔습니다.
네, 대단하죠.
네, 그쵸.
그 한백님?
AI.
와.
그쵸. 저보다 키도 작고 뭐 몸매도 좀 얇으신데 지금 순위권 안에 있습니다.
아.
자, 한백님 2위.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네, 정명훈 씨.
예, 아, 기수 씨. 네.
네, 저희와 지금 함께하고 계신가요?
네, 함께하고 있는데 제가 조금 설정을 잘못해가지고 저 혼자 백티에서
네네. <laughs>
예, 왜 저만 백티인가요? 다 공이 앞에서 날아가더라고요.
멋지네요.
아, 죄송합니다. 설정을 잘못하셨나봐요. 저기 프론트에서 다음에 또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공치는 명훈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 기수형, 인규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박교희 프로는요?
왜 저는 빼세요?
아, 규희 씨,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들어가시고요. 명희 들어가.
네, 네, 마팔, 오케이.
안녕, 네.
아, 하프로님도 백티에서 치고 계신다고.
네, 하프로님도 백티.
아, 핸디를 주는 거네.
하프님도 백티 치고 계신다고 합니다.
와, 정말 잘 치시는 분들은 더 뒤에서 자신을 또 강하게 만들면서 네, 치고
네, 또 매너가 또 있으시니까.
그렇습니다.
계시네요.
자, 이거 몇 미터까지 잘라가면 괜찮을까요? 200까지만 치면 되겠죠?
네네, 200 정도만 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는 그래도 682명 중에 지금 그래도 269등을 하고 있습니다. 네, 100등 안에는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기수형의 지금 치는 족족 버디라 그래서 변기수 아니죠, 버디수 맞습니다 라고 글을 올려주셨습니다. 아, 홍인규라고.
아,
잘
네.
가나요?
쳤죠? 잘 쳤어요.
자, 역시 공략을 잘하는 변기수.
잘 맞았고요.
샷이, 오메, 오메야, 오메야, 오.
칙칙 딱 거기까지. 아, 거기까지 딱.
자, 현재 한백님 1위. 네, 함께하는 플레이, 재미난 플레이, 골프존 네트워크 플레이 682명.
네네.
자, 아까 692명이었는데 10분은 네, 끄고 가셨나봐요.
네. 아, 집에 가셨네요, 중간에.
오비나고. <laughs> 네, 좀 아쉽습니다. 네, 다음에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요. 기수형의 110m second shot, 바람을 읽는 샷.
바람 잃고
바람이요?
칙칙!
버디수 맞나요?
아, 바람 가나요?
칙칙! 아!
와!
꽂았죠?
기수형이 저희가 한 보기를 다 까주고 계십니다. 이거 넣으면 3언더, 혼자 3언더.
예. 자, 여러분들 쫓아가겠습니다, 저희가.
형님 만약에 형 혼자 쳤으면 정말 10등 안에 들었을 것 같아요.
그니까.
자, 왼쪽 끝이요.
네.
본둥 만둥.
네, 본둥만둥. 제발, 제발, 제발!
가자. 오!
혼자 다 한다!
다 해라, 혼자 다 해라.
변기수!
변기수, 변기수.
변기수! 변기수!
여러분, 골프존 TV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십시오. 네, 이 어려운 개그맨 두 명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야,
박교희 프로도요.
감사합니다. 네.
모두의 골프? 스크린골프존.